마크로젠 가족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마크로젠이 만들어진 지, 창립된 지가 23주년이 되었습니다. 상장된 지는 20년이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2020년이라고 하는 게 마크로젠이 상장돼서 이제 사회에서의 어떤 그 역할을 하기 시작한 지 20년이 이제 넘었고, 2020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마크로젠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요즘 여러분들 너무 힘드시죠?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행동이 부자연스럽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그 마크로젠의 여러 가지 그 코로나의 이제 방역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는 아마 지구라는 행성에서 인류의 곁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마크로젠에게는 기회고, 또 어떤 면에서는 마크로젠이 새롭게 모든 것을 다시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든 간에 마크로젠이 이렇게 23년의 그 세월을 지나간 데에 우리 마크로젠을 지켜오고 열심히 마크로젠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여러 임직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요번에 마크로젠 인상을 수상하신 분들, 그리고 또 그 5년, 10년, 15년씩 근속을 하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정말 가슴속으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그러한 그 길들이 엄청나게 아주 힘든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이오 헬스 산업이 정말 앞으로 아주 중요한 산업으로 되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 비대면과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제는 예전의 생활과는 많은 다른 그러한 상황 속에서 회사를 꾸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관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생각, 그것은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겠다는 소위 홍익인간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미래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마크로젠의 비전을 실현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동시에 실현하는 것이 마크로젠의 회사의 목표다. 이 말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키면서 23주년 마크로젠의 창립 기념일에 인사에 대하겠습니다. 더불어 마크로젠의 23년의 역사 중에서 10년, 15년씩의 오늘 장기 근속 상을 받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12분 정도의 분들이 지금 계신 거로 아는데, 한 회사에, 한 조직에 15년씩 있다는 것은 정말로 정말 여러 가지 힘든 그러한 시간들이 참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마크로젠 인상을 각 그 부처에서 추천을 받아서 받으시는 분들 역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정말 새로운 그러한 혁신적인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서로 아끼고 믿고 그리고 우리의 원래의 목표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크로젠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 이메일 레터 이후 창립 23주년 기념일 인사를 영상으로 드립니다. 우선 회사 23주년 기념일이 있도록 수고해 주신 임직원 모두에게 감사드리며 장기 근속상 수상자에게는 더욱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탁월한 성과로 마크로젠 인상을 수상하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0년은 마크로젠에게 매우 중요한 시기인데 코로나19로 더욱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정부와 회사의 지침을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러한 지침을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는 큰 위기였으나 점차 진정되며 봉쇄가 풀리고 있는데 이제 올해 목표를 다시 생각해보고 의미 있는 성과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또한 회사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고 있으며 코로나19 진단키트를 개발하고 수출 허가를 받았으며 이를 바탕으로 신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하에서 더 합리적으로 운영하면서 단단한 체계를 만들고자 하며 이러한 체계가 회사의 비전과 개인의 꿈을 실현하는 든든한 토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